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는 코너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웅장하죠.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데 대지 면적까지 아주 넓기 때문에 건물 자체가 아주 웅장해 보이는 코너 상가주택입니다. 물건 정보 먼저 설명드린 후에 주택 주변 간단히 둘러보고 건물 내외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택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457.5제곱미터, 평수로 약 138.4평 이렇게 나오고요. 연면적이 659.83제곱미터, 평수로 약 199.6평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하게 되면 30평 이상 추가적으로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너 상가주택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용적률이 한 250% 정도 나오죠. 4층 주택에 도시가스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상가가 13평짜리 들어가고요. 1층에 주차장이 여기가 이제 상가 다가구 주택이다 보니까 주차 대수가 아주 넉넉해요. 그래서 1층에 주차장 13대까지 주차 가능하시겠고, 2층에 원룸 2개, 투베이스 5개, 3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2개, 투베이스 5개에서 각 층마다 2, 3층에 7개씩 임대방이 구성되어 있고, 4층은 원룸 2개의 주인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저희 주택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 여기가 일자리가 은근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청주 인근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임대방을 많이 찾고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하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이제 아파트, 조금 오래된 아파트긴 하지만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도 제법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던 주택 이렇게 4개를 한꺼번에 필지를 확보를 하셔서 상가주택 4개를 한꺼번에 신축으로 지은 그 위치인데요. 여기가 이제 일반 산업단지로 가는 통근버스들이 걸어서 한 5분 정도만 가시면은 통근버스가 다니는, 정차하는 그 위치에 아주 가깝게 있다 보니까 청주 산업단지 근무하시는 분들도 임대방을 찾고 계시고요. 그리고 청주 인근, 내수, 진천, 음성 이런 인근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주고 있는 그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주택 앞쪽으로 해서 살짝 걸어가 볼 텐데요. 저희 주택 앞쪽으로 여기가 이제 남도로인데 남도로 쪽으로 도로가 꽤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아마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른쪽에 라보엠, 그 앞쪽으로 또 주택, 지금 여기 하나 코너에 짓고 있는 그 주택이고, 저희 주택도 코너고 여기 앞쪽도 이제 코너가 되겠죠. 주변에 현대 아파트들 이렇게 다 들어와 있죠.
예전에 율량동 구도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이제 환풍기 소리가 아마 영상 찍으면서 조금 들렸을 것 같아요. 롯데 슈퍼 프레시 마트가 또 위치하고 있죠. 자, 이제 오른쪽 이 방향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감자탕집이 하나 있어요. 거기 앞쪽에 통근버스가 정차를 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또 모카 아파트라고 해서 아파트들이 또 쭉 있죠. 여기 앞에 이제 현대 아파트들이 이렇게 대단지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좀 가보시면, 또 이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율량동 라마다 호텔 바로 앞쪽이죠. 라마다 호텔까지도 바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골프존 파크도 스크린 골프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뜨레주르 빵가게, 고기백화점, 그리고 메가커피 등등등 체인점 상권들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편의시설 되게 중요하잖아요. 실제로 거주하시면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게 저희 주택의 아주 큰 장점으로 보실 수 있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지도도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 저희 주택의 위치가 바로 여기예요. 앞쪽에 현대아파트 1, 2, 3, 4차, 그리고 저 뒤쪽으로 모카 아파트, 그리고 아래쪽에 청주 여자고등학교, 그리고 그 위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통근버스 다니는 라인들, 그리고 왼쪽으로 저희 주택에서 왼쪽으로 쭉 내려가시게 되면은 공항로 도로가 있죠. 그 길 따라 조금만 가시면 사실 걸어서도 갈 수 있어요. 청주 성모병원 종합병원입니다. 성모병원도 위치하고 있고요. 제2순환도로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차를 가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아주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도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앞쪽으로 여기 걸어서 한 2분 정도, 1, 2분 정도 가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공항로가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주거 지역으로도 아주 뛰어나고요. 임대 놓기에도 좋은 그 지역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택으로 다시 가서 건물 내외부 살펴봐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주택 앞으로 이제 걸어와 봤는데요. 지금 여기가 아까 남도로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보시면 해가 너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채광이 굉장히 뛰어날 것 같고요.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도 지금 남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 코너에 상가가 조그맣게 13평 상가가 들어가 있죠. 지금 막 폐기물들이 조금 쌓여 있어요. 아직 정리가 조금 덜 된 상태인데 문이 열리는지 보고 간단하게 공간 정도만 좀 보실게요. 위에 천장까지 아예 다 마감을 하셨고 벽 부분도 지금 측면 부분도 도장으로 마감을 하셨네요. 그리고 화장실은 내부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남녀 공용 화장실, 청소가 안 됐다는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 동쪽이죠. 동쪽과 남쪽, 동도로와 남도로를 끼고 있는 코너 상가주택이다 보니까 채광이 아주 뛰어납니다. 채광, 통풍 모두 다 뛰어납니다. 그리고 아까 주차가 10세대 넉넉하다고 말씀드렸죠. 동쪽에 이렇게 주차장 입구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7개, 그리고 왼쪽에 6개가 이렇게 주차 라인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다 내채가 주르륵 색으로 지어졌죠. 그리고 바로 옆집도 꽤 신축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뒤쪽에 이제 화단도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셨고요. 옥외 주차장 이렇게 되어 있죠. 전체 다 롱브릭 타일로 사면을 다 동일한 마감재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화이트 색상으로 또 이렇게 마감을 해서 그런지 해가 잘 들어가는 시간에 보면 굉장히 눈이 부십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제 주차하시고 바로 건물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는 출입문이 하나 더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뒤에 이제 쓰레기 분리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편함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남쪽에 배치되어 있는 출입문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자동문 설치가 되어 있고 코코메사 제품의 비디오폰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자동문 열고 들어서면 바닥 대리석, 측면도 이렇게 대리석이에요. 자동문 열고 바로 들어서면 우리 후문이 아까 제가 들어오려고 했던 그 후문이, 주차장으로 나가는 후문이 바로 보이고요. 천장 부분에 인테리어 너무 많이 신경을 쓰셨죠. 천장 부분에 보시면은 CCTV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대 CCTV 현재 작동을 하고 있고요. 천장 부분 쪽은 목공 시공 후에 시트지 마감을 해주셨어요. 예전에는 시트지가 조금 저렴한 마감재였는데 요즘엔 내구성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품질이 너무 좋아져서 목공 시트지는 요즘 좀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건축 자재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분도 보시면 대리석에 조명도 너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죠. 현재는 불이 이제 안 들어오고 있어요. 좀 센서가 작동이 되겠죠. 그리고 왼편에 이제 계단과 엘리베이터, 그리고 여기 계단 밑에 공간이 창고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창고 공간도 꽤 넉넉하네요. 천장도 높고 해서 여유롭게 조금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 안쪽까지.
창고 공간까지. 그리고 마감재들은 보시면은 이제 뿌리는 페인트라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측면 부분들은 마감을 해주셨고, 계단 올라가는 핸드레일도 깔끔하게 블랙 색상으로 마감해 주셨죠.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인데요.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핑크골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계셨죠. 핑크골드를 예쁘게 넣어주셨고요. 엘리베이터 옆쪽, 여기 이제 사이드라고 하죠. 이 부분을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아주 고급스러운 천연 대리석을 이렇게 3면을 이렇게 둘러주셨어요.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몇 인승인지 한번 봐드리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 8인승이죠. 8인승 630kg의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천장이 좀 높아요. 그래서 계단도 살짝 경사가 좀 높습니다. 측면 부분은 계단실은 많이 이렇게 페인트를 써요. 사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은 2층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기 때문에 계단실로 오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들어와서 2층으로 올라와서 여기 소방관 진입창이 아주 큼지막하게 픽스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전면에 목공 시공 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트지로 마감을 해주셨고, 들어와서 왼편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안쪽으로 해서 총 7가구가 쭈루룩 배치가 되어 있죠. 여기 천장에 조명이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데 샤넬 모양의 예쁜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택방 도어도요, 아이보리 컬러로 이렇게 원래 브라운이었을 텐데 시트지로 마감을 해준 것 같죠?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코메사 제품의 비디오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드톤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복도 공간도 천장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매립등 설치를 해주셨고요. 복도 폭도 꽤 널찍합니다. 1m 20 정도는 나올 것 같죠? 여기 앞쪽에 템바보도 이렇게 설치하셨고요. 저 안쪽에 액자 하나 걸어놔도 복도의 분위기가 완전 달라질 것 같아요. 전부 다 거주하고 계십니다. 2층 공간 보셨고 3층도 동일합니다. 자, 3층도 올라와서 여기 보시면 템바보드 이렇게 되어 있죠. 약간 분위기만 살짝 달라요. 그리고 천장도 등박스도 이렇게 우물천정이라고 하죠. 우물천정으로 해주셨고, 엘리베이터 앞쪽으로 해서 여기도 CCTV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과 엘리베이터 이렇게 출입하시는 분들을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CCTV 위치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공하시고 시트지, 그리고 간접등, 천장에 보시면 간접등을 해놔서 굉장히 은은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네요. 웬만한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게 복도 공간 마감이 되어 있어요. 택배물들이 좀 많이 쌓여있죠. 복도 공간이 널찍해서 택배가 이렇게 있어도 답답한 느낌이 안 듭니다. 자, 4층으로 올라왔어요. 원룸 2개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구조들은 조금 조금씩 다 거의 비슷합니다. 왼편에 엘리베이터 되어 있고 천장에 조금 더 높습니다. 천장이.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원룸이 401호와 403호 원룸 있고 전면에 주인 세대. 네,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은 비앙코 스타일의 타일 현관인데요. 여기가 이제 네모 반듯하진 않아요. 그런데 다각형으로 빼서 오히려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현관입니다. 오른쪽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 인테리어 이렇게 시트지로 해주셨고요. 한샘 제품의 신발장 무광이에요. 이게 지금 먼지가 아직 조금 쌓여 있는 거 보니까 완벽하게 입주 청소까지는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상합으로 나눠져 있는 신발장이고 중간은 수시로 들고 나가는 물건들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죠. 천장도 꽤 높습니다. 이렇게 간접등을 전부 다 설치를 해주셨죠. 그리고 왼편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하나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목공 시공 후에 시트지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는 이제 삼연동 중문인데요. 여기가 이제 지금은 꺼놓으신 것 같아요. 터치형으로 해서 자동으로 삼연동 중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망임 유리로 설치해 주셨고, 들어가 보시면 헤링본 마루 시공해 주셨습니다. 한동안 정말 많이 썼던 그 인테리어 마감재죠. 그리고 왼편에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 호출기가 들어가 있고요. 레일 등도 정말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많이 넣어주셨고, 구조 먼저 보신 후에 인테리어 살펴봐 드릴 텐데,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침실이 하나 있고요. 대지 면적이 넓다 보니까 방들도 큼직큼직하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그 맞은편 쪽으로 공용 욕실이 현관 입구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죠. 안쪽으로 해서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앞쪽으로 침실이 또 들어가 있고, 전면에 또 침실, 안방인 것 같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 이렇게 되겠습니다. 거실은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앞쪽으로 뻥 뚫려 있어서 저 멀리 우암산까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답답함이 전혀 없는 저희 주택이 되겠고요. 주방 뒤쪽으로 보시면 주방도 엄청 널찍하죠. 보조 주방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잠시 후에 꼼꼼히 하나하나 살펴봐 드릴 텐데 저희 주택의 히든카드라고 할 수 있어요. 저기에 테라스를 또 멋지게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안쪽에 침실 공간이 하나 들어가 있고, 바깥쪽에 테라스까지 있어요. 테라스 잠시 후에 또 살펴봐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현관, 그 삼연동 중문 앞에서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여기가 삼연동 중문 영림 제품으로 아이보리 컬러로 깔끔하게 설치해 주셨고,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침실이에요. 붙박이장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다 넣어 주셨죠. 서랍장과 붙박이장까지. 붙박이장은 문 4개짜리, 그 앞쪽으로 또 서랍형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의자도 하나 또 들어와 있네요. 화장대로 쓸 수 있는 의자인 것 같죠? 각 방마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LG 하우시스 샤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주택도 보면 앞쪽에 우리 마트 있었잖아요. 마트 옥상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저 뒤쪽으로 또 우암산이 보이고 있고 전망이 좋네요. 저희 주택이 코너에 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사방이 다 뻥뻥 뚫려 있고요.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레일 등 천장까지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그 안쪽으로 공용욕실인데 공용욕실도 꽤 널찍하죠. 문 열고 변기, 세면대 저 위쪽으로 어두운 컬러로 마감을 했지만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고급스러워 보이는 공용욕실입니다. 골드 색상 수전을 사용을 해주셨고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 시스템 아주 잘 갖춰져 있어요. 창문은 없지만 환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공용욕실 이렇게 보셨고요. 거실은 잠시 후에 보시고, 여기 주방 공간인데 디귿자형의 싱크대로 설치가 되어 있죠. 앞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식탁 등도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매립등, 레일 등 이렇게 많이 많이 넣어주셨습니다. 천장 높이가 꽤 높습니다. 이제 거실하고 주방하고는 한 1m가량의 차이가, 1m가 조금 안 될 것 같죠? 한 5, 60cm 정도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요. 주방도 높기 때문에 답답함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액자를 하나 걸 수 있게끔 조명도 설치를 해주셨죠. 가족사진 같은 거 걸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예쁜 그림 하나를 걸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디귿자형 싱크대 한샘 제품이고요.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인덕션 식기세척기, 전기 오븐 레인지, 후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오른쪽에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 그 위쪽까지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 넣어주셨고요. 저기 이제 싱크볼, 설거지 거치대까지 <laughs> 다 이렇게 건조대까지 넣어주셨습니다. 삼성 제품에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은 한샘 제품이죠. 이렇게 자, 그리고 간살도랑 이렇게 반반씩 문을 인테리어 되어 있는 문을 쓰신 것 같고요. 바깥쪽으로 보조 주방까지 아예 완벽하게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가스 2구짜리. 그리고 싱크볼 뒤쪽에 보일러. 보조 주방 넓어서 참 좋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넉넉합니다. 창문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히든 공간인데 들어가서 왼편에 침실 공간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넓죠. 침실 공간 여기도 널찍널찍합니다. 바닥은 전부 동일하게 헤링본, 원목마루 사용하신 것 같아요. 마감재 상태를 보니까. 그리고 한샘 제품의 붙박이장 이렇게 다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죠. 깔끔하면서도 널찍합니다. 여기도 다 목공에 시트지 시공해 주셨고, 여기가 제일 마지막에 소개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먼저 오게 되네요. 우와, 너무 좋죠. 카페 같죠. 웬만한 카페, <laughs> 루프탑 카페 저리 가라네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하얀 돌도 예쁘게 깔아 놓으셨고, 여기도 이제 꽃 같은 거 심으실 수 있게끔 간이용 화단도 설치해 주셨고, 시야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벽체로 전체 마감하지 않고 단조 설치해 주셨죠. 여기 돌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진짜 이런 거 하나, 이런 공간 하나 갖고 싶네요. 너무 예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예전에는 이런 테라스가 있으면 막 지붕을 다 씌웠어요. 창고처럼 쓰려고. 근데 오히려 요즘에는 이렇게 오픈형을 많이 선호하고 계십니다. 벽에 벽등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저 앞쪽으로 해서 저 멀리 산이 보이시나요? 실제로는 화면보다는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 라마다 호텔이 저희 보이고요. 그 옆쪽으로 우암산이 쭉 오른쪽으로 길게 쫙 펴져 있죠. 펼쳐져 있죠. 이렇게 전망도 좋고요. 주변에 또 가리는 것도 없고 그래서 와, 좋네요. 여기 청소는 조금 하셔야겠지만 수시로. <laughs> 이렇게 저희 주택 히든 카드라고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도 뭐 많이들 사용을 하셨어요. 대리석. 이렇게 큼지막하게 아예 이음새도 거의 안 보이죠. 깔끔하게. 저기가 사실 소파 자리인데 소파 자리까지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소파 자리까지 대리석으로 완전히 다 마감을 해주셨고, 저 앞쪽이 이제 TV 놓는 곳인데 저기가 이제 아트월이라고 하죠. 뒤쪽으로 해서 템파보드 하시고 그 앞쪽으로 또 대리석 그리고 간접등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천장도 레일 등에 매립 등에 그리고 가운데 큰 등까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창을 열어서 한번 살짝 보시면은요, 우리가 보통 이제 소파에 앉아서 보는 모습은 아마 이런 모습일 것 같아요. 저 뒤쪽으로 나무도 조금 보이고 이렇게 막힘이 없죠. 앞쪽에 또 도로도 널찍하게 있고 마트 건물의 주차장 부분이기 때문에 막힘이 없습니다. 저 뒤쪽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로 삥 둘러싸여져 있는 그 주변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총 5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엄청 넓습니다. 넓고 깔끔하고 브라운 톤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셔가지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주택이에요. 마지막으로 주인세대 한번 주인세대가 아니죠. 안방 공간 들어가 볼 텐데 안방도 널찍합니다. 들어와서 오른쪽이 이제 침대 놓고 주무시는 공간이 될 테고, 그리고 화장실과 왼편이 붙박이장. 안방도 엄청 넓어서 붙박이장을 이렇게 드레스룸 굳이 하지 않고 다 설치해 주셨어요. 양면창으로 되어 있는 안방 공간이 되겠고요. 여기는 화이트 컬러의 벽지를 사용을 하시고 우드 컬러의 시트지를 사용을 하셔서 깔끔한 느낌이 드는 안방입니다. 이렇게 안방에서도 우리 아까 거실 전망과 동일한 이렇게 남쪽으로 창이 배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공용 욕실, 안방 욕실이죠. 이렇게 보시면 어두운 컬러에 밝은 컬러 도기들을 사용을 하시고 젠다이도 밝은 컬러로 사용을 하셨어요. 포인트로 골드 컬러로 수전들을 사용을 해주셨고, 그 뒤쪽으로 해서 이제 붙박이장을 한샘 제품으로 무광의 아이보리 컬러로 해주셨고, 창도 또 길쭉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도 아주 잘 되겠죠. 여기는 붙박이장은 문이 8개짜리 넉넉하게 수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으로 문 뒤쪽이죠. 여기에 이제 화장대를 하나 설치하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요 공간에 화장대를 설치하셔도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널찍한 안방 공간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봤고, 옥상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옥상 올라가는 길인데 계단실은 동일한 마감재인데요. 천장이 진짜 높죠. 엄청 높습니다. 그리고 옥상으로 올라와서 여기도 이제 어떻게 보면 로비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공간도 진짜 넓습니다. 널찍널찍해서 나중에 임대방에서 쓰지 않는 옵션들 분명히 나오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여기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놓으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위쪽에 이제 엘리베이터 때문에 올라오는 공간을 창고로 잘 안 쓰는 것들 박스에 넣어서 이렇게 뭐 캠핑이 취미이거나 아니면 낚시가 취미인 분들 여기에 충분히 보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옥상 방수 마감 되어 있죠. 널찍합니다. 우리 주인 세대 천장이 높았었어요. 그래서 가운데가 쑥 올라와 있죠. 아주 널찍합니다. 임대방 에어컨 실외기들이 옥상으로 깔끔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저 앞쪽으로 우암산이 아주 잘 보입니다. 워낙에 테라스가 잘 돼 있어서 옥상 공간까지 활용하실 일은 거의 없겠지만 옥상도 이렇게 널찍하게, 그리고 조망도 이렇게 전망이라고 해야 되죠. 전망도 이렇게 좋기 때문에 옥상 공간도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 살펴봤으니까 매매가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다 일단은 한 채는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에 나머지 세 채 매매가는 다 동일합니다. 대지 면적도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매매가 28억 5천만 원 얘기하셨어요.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이고요. 주인세대 3억의 전세를 놓게 되면 보증금이 10억 200이 되겠습니다. 대출이 11억 1천만 원 나왔는데 승계 가능하세요. 이렇게 해서 매매가 조절하기 전에 실인수 금액은 7억 3,800만 원입니다. 하지만 매매가 조절은 분명히 해야겠죠. 상가가 1,000에 100만 원 임대 맞춰지게 되면 총 임대료가 905만 원. 그래서 대출이자 지금 최근에 오늘 제가 또 확인했을 때 6.2%까지 대출이자가 나왔거든요. 제2금융권에서. 그래서 6.2% 책정하면 매달 이자가 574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 임대료에서 대출이자를 빼면 실제로 받는 월세가 332만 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높지 않아요. 수익률은 5.4% 현재. 그런데 매매가 조절해서 실투자 금액을 조금 줄이면 수익률은 늘어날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도 이제 저희 주택 실거주하기에도 아주 좋은 게 주변에 편의시설, 상권들이 잘 갖춰져 있고 교통도 아주 편리합니다. 그래서 실거주도 좋고 일자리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 놓기도 좋은 그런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에 위치하고 있는 코너상가주택 오늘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은요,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